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저희들을 유월 십일 또한 매일 성경의 본문을 따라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월요일에서 또 화요일로 넘어가는 이 시점 참 몸도 무겁고 마음도 또 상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좀 우리의 마음들이 좀 낮아져 있습니다. 주님, 어, 이 시간을 통하여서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좀 채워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놀라우신 사랑으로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본문이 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읽지 않겠습니다. 예, 어제와 그저께 했던 것처럼 본문을 읽으려니까 오 분이 걸려요. 오 분이. 여러분, 이 자정기도에서 오 분은요, 낮 시간 한 시간 같은 거예요. 제가 오늘 좀 억지를 많이 부리는 것 같은데, 예, 그 정도로 소중한 거예요. 시간은요, 그렇게 사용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 열두 시간이 한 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삼십 분이 이십사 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안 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 시간 아니겠습니까? 예, 이 귀한 이 자정의 시간 허투루 여기지 마시고 보-, 미리미리 보실 분들은 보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본문이 좀 짧다, 한 이 분 정도다 라고 하면 제가 읽든지 아니면, 어, 다른 읽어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죠? 오늘 이 음악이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재즈, 재즈를 좀 틀어놨습니다. 제가 아, 마음이 무겁기도 하고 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부담되기도 하고 뭐 이런 마음들 때문에 조금, 조금 그래도 발랄한 걸로 이렇게 <laughs> 했습니다. 괜찮으시죠?
예, 여러분이 좀 이게 듣기 싫다, 거북하다 하면 말씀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전 좋은 줄 알고 계속 틀어놓을 수도 있으니까요. 예. 오늘 역대상 십이 장 일 절부터 사십 절은요, 이제 온 이스라엘이 이 다윗을 왕으로 추대를 합니다. 그래서 왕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용사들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다윗의 용사들. 그 첫 번째 그 용사들은 우리가 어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첫 번째 세 용사, 두 번째 세 용사, 또 나머지 용사들을 이야기했었고, 여기서는 이 시글락이라는 이 공동체 안에서 또 광야에서 있었던 요새 가운데 있었던 그 용사들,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글락이라는 곳은 여러분 잘 아시죠? 그 가드 왕에게 허락을 맡아서 시, 시글락에서 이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베냐민 용사들이 왔다. 오늘 본문 속에서 나와 있거든요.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베냐민 지파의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더라. 이렇게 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요, 베냐민 지파였어요. 그런데 베냐민 지파에서도 이 사람들이요, 이 사울이 아니라 다윗에게로 왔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있었다. 또 팔 절부터 십오 절에는 이 피난 초기의 이야기입니다. 아, 아둘람 굴에 있었을 때 갓 지파의 사람들이 왔었다. 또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보시면 요새에 있을 때 베냐민과 유다 지파의 사람들이 왔다. 십구 절로 이십 절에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시글락 공동체에 있을 때 또 므낫세의 일곱 명의 사람들이 왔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나와 있는 인원들이요, 육백 명 정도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실력이 뛰어나고 충성된 자들이었다. 그 곤경에 처했을 그때에도 함께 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 사울의 정권에 불만을 가졌던 사람들이요, 이 시글락에 찾아왔었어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압제를 받는 사람들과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왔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사백 명이라는 거예요. 사백 명. 예, 적지 않은 사람이 어, 이제 다윗에게로 왔었다. 그래서 그 공동체를 형성해 나가는데, 여러분 이 지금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렸는데, 그 읽었을 때 제가 들었던 마음이, 아, 지금하고 차이가 없구나라는 마음이에요. 압제를 받은 사람들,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 원통한 사람들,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 우리잖아요, 여러분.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시글락이라는 곳을 간 거예요. 다윗이 있는 그 곳으로 갔다. 그 사람들이 왜 갔겠습니까? 사울에게 불만이 있고 또 반대로 다윗이 우리를 받아줄 것이다. 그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것은 단순히 여러분 군사의 어떤 공동체, 그 군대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신앙의 공동체였던 것이에요. 이십 대의 이 바울이, 아, 이십 대의 이 다윗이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지내, 지나다 보니까, 지내온 세월들을 보니까 이십 대? 어, 굉장히 젊다, 어리다 이런 <laughs> 생각들이 좀 들어요. 지금 이십 대들은, 제, 죄송해요. 이십 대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도 스물다섯 살, 뭐 군 제대하고 스물다섯 살 정도 됐을 때, 아, 내가 정말 큰 어른이 됐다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laughs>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스물다섯 살, 아, 스물아홉 살, 뭐 이때까지만 해도 서른 살 얘기해도 어리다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그런데 이십 대의 이 다윗을 생각해 보세요. 이십 대의 다윗. 지금 자기가 의-, 의도한 것도 아닌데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 그 갈림길에 놓여져 있는데, 그런 상황들 속에서 자기를 믿고 따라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오고 있다. 처음에 사백 명이었는데 그 다음에 육백 명으로 늘게 됩니다. 육백 명으로 늘게 돼요. 여러분, 육백 명의 그 공동체는요, 엄청 큰 겁니다. 예? 이제 나, 나 이제, 아, 난 죽고 살고 이런 문제가 아닌 거예요. 함께하는 사람들이 육백 명이 넘어버리니까 이건 힘이 생기는 겁니다. 힘이. 예, 그 당시에 지금 육백 명이고요. 지금 온 이스라엘들이 모여서 그 왕이 계승식을 하게 되는 이 시점에는요, 삼십사만 팔백이십이 명이라는 거예요. 엄청 달라졌잖아요. 온 이스라엘이 모여서 다윗을 왕으로 삼아, 삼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좀 함께 느낄 수 있고 깨달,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이 결속이라는 거, 결속. 신앙으로 결속되어지는 모습들이 있더라. 여호와의 말씀 오늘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볼까요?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들이 하나로 결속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또 열여덟 절을 보시면 그때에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미새를 감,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니 원한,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라고 말하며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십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도우신다. 예. 여러분, 이 신앙의 공동체가요, 결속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결속이라는 것은요, 한 덩어리가 되게 묶는다. 이게 결속이란 뜻입니다. 뜻이 같은 사람들끼리 단결한다. 이게 결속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결속은 힘이 생기는 것이죠. 그 힘이 뭡니까? 힘역자, 결속력. 결속력이 생기는 거예요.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결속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이런 말 들어, 들어보셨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예. 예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려서도 많이 들었던 그런 문장이었어요. 약간 속담 아닌 속담처럼 그렇게 많이 했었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 결속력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들어서 신앙의 공동체인 교회가, 제가 뭐 이 자정기도회 때 뭐 헐뜯거나 그러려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요, 하나님께 도우심이라는 것이 있다라면 그 공동체는요, 건강하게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인정하시죠? 그런데 교회들이 그 초반에 잘 이렇게 성장하고 사람들도 많이 모이게 되는 그 시점 속에서 저는 이건 목회자의 어, 문제라고 좀 생각해 하긴 하거든요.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제 성전이라고 말하는, 그것도 잘못된 표현이죠. 예배당이죠. 예배당을 크게 만드는 그런 일들. 예수님께서는 그 이십팔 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전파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로서 결속력을 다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라는 사실들을 사람들에게 전파해야 되는 것이죠. 그 일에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사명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교회들이 자, 자꾸만 그 교회만 좀 크게 성장시키려고 교회 예배당만 그렇게 크게 만들었다고요. 그 예배당을 크게 만드는데 목사님들이 자기 돈 썼습니까? 아니에요. 성도님들, 그 결속력이요, 다른 곳에 이렇게 쓰인 것 같아요. 교회 이게 성전, 뭐 성전이라고 말하는 예배당을 건축해야 되니까 건축헌금을 내자. 이런 식으로 으쌰으쌰 우리가 힘을 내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흐뭇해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하면서요, 거기에 모든 초점을 다 맞추게 만든 거예요. 이것도 결속이죠. 하나 되게 하는 거죠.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 얻게 하는 그 일도 했지만 그것보다 이 예배당 크게 하고 자기 자랑으로 여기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컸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또 예배당을 지었더니 또 결속력을 다지게 하기 위해서 뭘 합니까? 기도원을 짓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저기 기도, 기도할 수 있는 기도원을 또 만들게 하시는구나. 우리가 또 그것을 위해서 매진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야 됩니다. 힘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려야 됩니다. 뭐 이러면서요. 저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우리 교회를 좀 힘을 잃게 만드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대부분의 많은 교회들이 그런 방식들로 교회를 이렇게 성장시키고 또 운영해 온 것 같아요. 아니면 좋겠는데 제가 많이 보니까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앙의 공동체는요, 여러분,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곳입니다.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는 곳이 바로 신앙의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늘 우리 신앙의 공동체에 있을 수 있도록, 연합할 수 있도록, 또 크던 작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교회가 어, 그 신앙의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두 번째 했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요, 오늘 제가 읽질 않았는데 맨 마지막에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었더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지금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 그 과정들 속에서 모두에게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공동체는요, 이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기쁨의 잔치가 늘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라고 했잖아요. 왜 기뻐하라고 했습니까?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기쁨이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 기분 따라오는 것이 여러분 기쁨입니다. 여러분, 그 신앙의 공동체 가운데 기쁨과 연합이 중요하다. 예배 드리는 것뿐만 아닙니다. 교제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가 더욱 견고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뻐하고 함께 감사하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 가지 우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압제를 받은 사람들, 빚에 시달린 사람들, 원통했던 사람들, 억울한 일을 당했던 사람들이 하나님 다윗을 찾았고 다윗에게로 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다윗 손에 죽기를 원해서 온 것이 아니라 살고 싶어서 온 것입니다. 신앙의 공동체로 이루어 가고 싶어서 다윗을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야지 우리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기쁨이 사라졌습니까? 기쁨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만나야지 그 기쁨이 다시금 생기는 것입니다. 주님, 저희들이 노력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곁을 떠나갑니다. 그래서 떠나는 건지도 모를 정도로 경각심 자체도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신앙의 공동체로 삼아 주셨는데 가정의 그 어떤 사람이 또 우리 직장과 학교에서의 그 어떤 친구들과 또 같이 일하는 일원들이 그렇게 멀어져 있다면 저희들이 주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에게 손을 뻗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도 기쁨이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야지 그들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주님, 신앙의 공동체로 결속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서로서로 성도의 교제 가운데 아버지 힘있게 좀 붙잡아 줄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주시옵소서. 이 자정기도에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곰곰이 더 생각해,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붙잡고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에게 평안한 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지금 여기에 서 있네. 주의 십자가 곁에 서 있네. 나는 지금 거기로 가겠네. 주의 사랑을 담고 가겠네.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던지 십자가 사랑 가지고 주님의 은혜 가지고 살아가겠네. 우리 지금 여기에 서 있네. 나는 지금 거기로 가겠네.
우리 지금 여기에 서 있네. 나는 지금 거기로 가겠네. 우리 지금 여기에 서 있네. 음.